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시입니다. 성능과 편안함 그리고 스타일을 고루 갖춘 정전식 터치펜을 찾고 계신다면 베이직기어의 이 제품보다 더 나은 선택은 없습니다. 처음에는 이 터치펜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회의적이었지만 막상 사용을 하게 되면서부터 편안함에서는 제 기대를 완전히 뛰어넘어 버렸어요. 많은 분들께서 손가락을 두고 굳이 터치펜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에 대해서는 일단 사용을 먼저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베이직기어의 터치펜과 루아모 터치펜은 서로 길이가 틀리기 때문에 각 용도에 맞게끔 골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베이직기어의 마이크로 터치펜을 보게 되면 투명한 파우치 안에 알루미늄과 스틸로 제작된 펜 본품과 언제든 교체가 가능한 마이크로 니트 파이버 팁이 추가로 2개가 들어가 있고 손목 스트랩, 극세사 재질의 액정 클리닝 천이 포함되어 있어요. 색상은 블랙, 실버, 레드 이 3종으로 구성되어 있고 135mm의 길이와 9g의 무게로 너무 가볍기까지 합니다. 스마트 기기와 직접적으로 맞닿는 펜촉은 다소 둥근 편으로 터치를 하거나 화면 이동 같은 간단한 조작에 특화되어 있고 드로잉이나 섬세한 글자를 쓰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를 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펜촉은 위에서 언급드렸듯이 마이크로 니트 파이버 하이브리드 섬유를 사용해서 일반적인 저가형 스마트펜이 가진 고무 재질과 같이 걸리적거리지 않고 부드럽고 빠른 터치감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사용을 하다 보면 펜촉이 뻑뻑하다던가 이동 시 뭔가 걸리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당연한 말이겠지만 베이직기어의 이 터치펜은 애플의 모든 스마트 기기와 삼성의 모든 스마트 기기까지 호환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캐주얼 게임을 즐길 때 사용을 해보니 부드럽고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이전까지는 이 터치펜을 사용하는 분들을 흔히 볼 수는 없었지만 가끔씩 이 터치펜을 사용하는 분들을 볼 때면 왜 굳이 펜을 들고 사용하지? 라고 의문을 품었던 것이 제가 직접 사용함으로 인해 다소 풀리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너무 편했어요. 루아모의 이 스마트 터치펜은 베이직기어의 터치펜보다 길이가 훨씬 길어 태블릿이나 터치가 가능한 노트북 등에 더 적합한 펜이라고 생각합니다. 컬러는 마찬가지로 총 3가지로 space gray, rose gold, chrome silver의 색상이 판매 중이며 처음에 언급해드렸듯이 베이직기어의 터치펜보다 긴 19cm의 긴 사이즈와 6mm의 울트라 슬림 펜촉이 장착되어 있으며 구성품은 베이직기어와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14g으로 이 역시도 휴대하기에 무리 없을 정도이긴 하지만 길이가 길기 때문에 가방이나 파우치에 넣고 다니셔야 할 듯 합니다. 그 밖에 재질과 팁의 소재, 끝에 스트랩을 걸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까지 베이직기어의 제품과 모두 동일하고 다른 것은 색상과 길이만 틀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을 해보니 스마트폰보다는 탭이나 갤럭시북 같은 노트북으로 유튜브나 영화를 감상하실 때, 그리고 대형 화면으로 게임을 하실 때 보다 유용하고 편하게 사용 가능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립감도 실제 펜을 잡고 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고 반응 속도도 매우 빠르고 정확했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세밀한 작업을 제외하고서는 만족도가 아주 높았어요. 이 두 제품 모두 펜촉을 교환하는 방법은 그냥 돌려서 분리한 후에 새로운 펜촉을 돌려 끼우면 끝이라 너무 쉬웠고, 다만 손목 스트랩은 펜 사용 시 흔들거려서 거슬리는 느낌을 받았기에 저는 끼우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느꼈던 점은 저가형 고무로 된 터치펜보다 훨씬 단단하고 오래 사용 가능할 것 같다는 것이었고, 손으로 터치했을 때보다 또 다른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어서 무척 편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차량 운전을 하실 때에도 이 펜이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텐데요. 최근의 차량들은 거의 모두 터치로 조작을 하기 때문에 버튼을 누를 때 다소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며 시선이 정면에서 살짝 벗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 펜을 활용하게 된다면 그런 점에서도 그나마 안전하고 편한 자세로 조작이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물론 터치펜이 스마트 기기들을 사용함에 있어 필수는 아니겠지만 분명한 것은 자세에 있어서도 또 편함에 있어서도 도움이 되는 것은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들의 자세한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모자라지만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